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느헤미야서 십삼 장 이십삼 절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사십구 면 전후에 있습니다. 느헤미야서 십삼 장 이십삼 절로 삼십일 절 말씀. 느헤미야서 십삼 장 이십삼 절로 삼십일 절 말씀 함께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또 본즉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맞아 아내로 삼았는데 그들의 자녀가 아스돗 방언을 절반쯤은 하여도 유다 방언은 못하니 그 하는 말이 각 족속의 방언이므로 내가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그들 중 몇 사람을 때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뽑고 이르되 너희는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이나 너희를 위하여 그들의 딸을 데려오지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라 하고 또 이르기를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이 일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는 많은 나라 중에 비길 왕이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삼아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으나 이방 여인이 그를 범죄하게 하였나니 너희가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아 이 모든 큰 악을 행하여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 용납하겠느냐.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 요야다의 아들 하나가 호론 사람 산발랏의 사위가 되었으므로 내가 쫓아내어 나를 떠나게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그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더럽히고 제사장의 직분과 레위 사람에 대한 언약을 어겼사오니 그들을 기억하옵소서. 내가 이와 같이 그들에게 이방 사람을 떠나게 하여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반열을 세워 각각 자기의 일을 맡게 하고 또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아멘. 함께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온전한 개혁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말씀은 느헤미야서 이제 마지막 말씀입니다. 결론 부분이죠. 오래전에 바벨론의 그 망한, 망한 왕국이 이제 어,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때가 되었을 때 엄청난 박해 속에서도 이들이 다시 귀환해서 어, 성전과 성벽을 온전하게 다 어, 공사를 마치고 오십 일 만에 마치고 또 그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준행하겠다고 이제 온전히 그 신앙의 결단까지 또 다 마무리합니다.
어, 하나, 어, 하나하나가 참 그 어려운 과정 속에서도 또 은혜로운 그 과정들의 모습이었죠. 그런데 이 본문을 보면 마치 모든 것이 다 이렇게 무너진 듯한 그런 느낌을 듭니다. 어, 굉장히 은혜로웠는데 굉장히 좀 이렇게 아쉬운 모습으로 말씀을 마무리하는 그런 느낌을 받는데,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유다 백성들이 어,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그 섬기는 그 신앙의 모습을 보여준 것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그 이방인과 통혼함으로 인해서 심지어는 그 자녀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어, 자기 말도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 빠졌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그들이 이제 이방으로 다시 넘어간다는 그 모습을 보여주겠죠. 다시 신앙이 무너지고 옛날처럼 나라가 망했구, 망하겠구나, 그런 이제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어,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오늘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그때에 내가 또 본즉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맞아 아내로 삼았는데 그들의 자녀가 아스돗 방언은 절반쯤을 하여도 유다 방언은 못하니 그 하는 말이 각 족속의 방언이므로 내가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그들 중 몇 사람을 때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뽑고 이르되 너희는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이나 너희를 위하여 그들의 딸을 데려오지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라 하고, 어, 책망하고 때리고, 심지어는 어떻게 합니까? 머리털까지 이제 그냥 끄덕인 거죠. 머리털 끄덕이고 그냥 내팽개치고 사람을, 그런 모습을 봅니다. 어, 이런 것들이 이제 머리털을 뽑는다라는 것은 당시에 이제 심, 심한 그 인격적인 모독을 이야기하는데, 어떻게 보면 합당한 징계라기보다는 이 느헤미야가 화가 나가지고 그대로 이 권력을 가진 채로 그대로 그 사람 이렇게 몽둥이 들고 가서 막 마구 두들겨 패고 막 머리털 이렇게 끄덕이면서 어떤 그냥 분노 속에서 나오는 그런 책망의 모습을 우리가 이제 어, 볼 수 있습니다. 차라리 이제 그렇게 이해하는 게 낫겠죠. 뭐 인격적인 모독보다는. 어, 그렇게 징계하면서 어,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이제 단호하게 이런 것을 이제 처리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처럼 이전에, 이전에 이 다윗이 왕국을 세웠고 그 영화가 엄청났죠. 하, 그 흩어진 지파들을 하나로 어, 하나의 통일 왕국을 이루고 또 나라의 그 영토를 이제 확장하고 또 주변에 있는 많은 그 민족들이 어, 이스라엘에게 이제 융합되는 그런 모습을 이전에 있었죠. 다윗 왕국이. 어, 그런데 그 왕국 역시도 이전에 그 솔로몬의 죄 때문에 무너지고 오늘날까지 어, 이들이 이렇게 고통을 받았던 그 근본적인 원인이, 원인이 오늘 말씀에 보면 솔로몬이 다른 것이 아니라 솔로몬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않, 아, 의지한 것이 아니었고 이방 나라들을 의지하고 그 이방과 어, 통혼함으로써 이방 여인들을 이 땅에 데려오고 또 그들의 문화를 가지고 옴으로 인해서 나라가 무너지게 됐다라는 것을 이제 성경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기록하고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르기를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이 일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는 많은 나라 중에 비길 왕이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삼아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으나 이방 여인이 그를 범죄하게 하였나니. 어, 이들이 역경 속에서 어렵게 그렇게 성벽을 세웠는데 다시 이방인들과 통혼했으니 어처구니 없고 굉장히 화가 나는 그런 상황이죠. 이방 여인들을 어, 이 땅에 데려오면 단순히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과 이제 뭐 사랑해서 결혼을 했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방의 어떤 습성들, 특별히 이제 그들이 어, 결혼할 때 가지고 있었던 그 평생 동안 섬겼던 그들의 신과 문화 이런 것들을 그대로 가지고 오고 어, 그런 그렇다 보면 하나님을 섬기는 유일신 여호와 하나님을 신앙, 섬기는 그러한 신앙이 아니라 이방의 신앙들을 어, 가지고 오게 되는 것이죠. 결국은 나라가 망하게 되는 거예요. 다시 이전처럼. 그래서 단호하게 처리함으로 이 언약 공동체, 이스라엘 민족, 하나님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백성이 온전히 이 정체성을 어, 가지고 하나님만 섬기겠다라는 이 신앙의 정체성을 가지고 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어떻게 보면 신앙의 이들의 그 내적인 개혁을 어, 단호하게 세우게 됩니다. 이들이 바사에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바사에서 뭐 칠십일 해 동안 살, 살아가면서 땅을 사고 또 집을 짓고 소유를 갖고 모든 것이 다 있었잖아요. 그렇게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루살렘까지 와서 어렵게 성벽 공사라는 그 외적인 개혁은 다 성공했는데, 그래서 이후에는 그들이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신앙 공동체에서 세워져야 하는데, 정작 자기들 내면에서는, 내면에서는 신앙의 그 성을 온전하게 세우지 못했습니다. 어, 우리가 송현동에 우리 교회를 세웠죠. 우리 교회를 세우고 매주마다 이곳에서 우리가 은혜롭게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매일 오셔서 여러분들이 새벽에 이렇게 기도하고 또 봉사도 하죠. 우리나라는 신앙의 자유가 있고 그렇게 예배도 드릴 수 있는 것이 어, 그리 어렵지는 않지만 이, 이 주변을 한번 보십시오. 중국이나 북한이나 뭐 일본이나 우리가 뭐 관광 가는 뭐 필리핀, 베트남 어느 나라를 봐도 신앙의 자유가 있는 그런 나라 거의 없어요. 우리 뭐 아시아권, 동남아권 어느 나라도 신앙의 자유가 없어요. 그런 속에서 유독이 우리나라는 이렇게 편안하게 예배 드릴 수 있고, 누가 여러분 새벽에 교회 나온다고 해서 박해를 한다든지 여러분 뭐, 뭐 누가 뭐 때린다든지 신발짝을 감춘다든지 옛날엔 그랬잖아요. 지금은 그런 일 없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감사해요. 그런 것들을 보면 이곳에서 우리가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다라는 것들, 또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거 굉장히 큰 은혜예요. 우리가 은혜 속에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큰 은혜 속에서 여러분 각자가 신앙을 지킬 수 있는 이 내적인 요소들은 또 얼마나 우리가 굳건하게 세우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그런 것 중에 한 가지가 우리 가족의, 가족의 신앙, 특별히 여러분들의 자녀들의 신앙을 한번 돌아봐야 하죠. 어, 외적으로 우리가 이로, 어, 같이 이렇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이런 요소들을 우리가 다 가지고 있는데, 정작 중요한 우리 내면의 우리 자신의 신앙의 모습들, 또 우리 가족들의 신앙의 무슨 모습들이 깨어지면 여러분 대해서 끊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또 그들의 같이 섬길 수 있는 그 신앙의 모습이 세워져야 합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그때 내가 또 본즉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맞아 아내로 삼았는데 그들의 자녀가 아스돗 방언은 절반쯤은 하여도 유다 방언은 못하니 그 하는 말이 각 족속의 방언이므로 자녀들이 이방 말은 하는데 그나마 하는데 유다 말은 잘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소통이 안 되기도 했지만 중요한 것은 이 말이라는 건 의사소통을 넘어서서 그들의 문화를, 문화를 상징하죠. 다시 말하면 자녀들이 이방 문화에는 익숙한데 그 아버지 하나님을 잘 모르고 신앙을 배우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 자녀들을 보면 그들이 세상 문화에 굉장히 익숙하잖아요. 세상 친구들을 가지고 있고 세상 문화, 세상 직업을 갖고 세상 어, 문화는 잘 아는데 하나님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을 모른다면 이곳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 신앙의 모습이 여기서 그치고 자, 다음 자녀들에게 이어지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 결국 우리의 신앙은 우리 대에서 끝나버리게 됩니다. 우리가 이곳에서 교회를 같이 신앙생활하고 특별히 새 성전을 건축할 때 그 성전은 우리 대해서 우리만을 위한 그런 성전이 아니라 반드시 저 자녀들이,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 다음 세대가 그곳에서 똑같이 하나님을 섬기고 그곳에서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한 그러한 사역의 터전이 되어야 돼요. 그것이 온전한 예배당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온전한 신앙의 개혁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곳에서 하나님을 섬기지만 잔, 정작 우리 다음 세대의 자녀들의 신앙이 없으면 이 교회는 우리 세대에서 끝날 수밖에 없어요. 누구보다도 여러분의 자녀들이 예수 만나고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우리는 끝까지 인도해주고 끝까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물론 자녀들이 저처럼 초등학교 다니면 조금 가능성이 높고 <laughs> 그죠? 여러분들처럼 제가 볼 때는 이미 장성해서 결혼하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목사님. <laughs> 그죠? 하지만 부모로서 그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주고 권면해주고 끝까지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해야, 기도하는 것은 우리들의 끝까지 우리들의 몫이고 여러분들의 사명입니다. 기도해야 돼요.
자녀들이 신앙교육이 어, 여러분 그 자녀들의 신앙교육을 어디에서 한다고 생각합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요, 대부분이 어, 교회에서 하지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맞죠. 우리가 그렇게 배웠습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 나오면서 주일학교 다니고 교회에 다니면서 어, 예배 드리면서 또 학생회 때 수련회 가면서 어, 그렇게 하나님 만나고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또 우리가 그렇게 장성했습니다. 그런데요, 지금은요, 거, 많이 세월이 어, 상황이 많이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교회에 나오고 또 일주일에 한 번뿐만이 아니라 뭐 주중에서도 계속해서 교회에 나오고 봉사하고 그랬는데 학생들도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우리 자녀 세대를 보면 일주일에 딱 한 시간이 한 시간, 주일날 어, 주일학교 한 시간 오는 것이 신앙교육의 끝이라는 거예요. 그 외에는 대부분의 어린이들이 또 학생들이 어, 주일 한 시간 외에는 교회에 안 오는 경우가 뭐 구십 퍼센트가 넘겠죠. 그러면 어, 교회에서 신앙을 배운다라는 말이 사실상 어떻게 보면 불가능한 모습이 맞겠죠. 어, 대부분 뭐 지-, 아, 가정에서 있고 학교에서 있고 학원에 있고 친구들하고 있고 그 외에는 뭐 신앙, 신앙을 배운다라는 거는 일주일에 딱 한 시간에 한 시간, 한 시간. 굉장히 어려운 상황. 그렇게 보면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배운다라는 말은 참 맞지 않습니다. 어, 그런 속에서, 그런 상황 속에서도 교회에만 신앙교육을 의존하니까 현실적으로 아이들이 신앙교육이 어, 잘 되지 않는 것이죠. 그런 속에서 어, 그렇게 자라난 사람들이 바로 아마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게 자라나고 이미 장년이 다 되어 버렸죠. 그러면 어디에서 신앙교육을 할 수 있습니까? 정말로 중요한 것은 가정이에요. 가정. 교회보다도 현실적으로 가정에서 어, 자녀들이 함께 부모와 함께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때 부모의 엄마 아빠의 그 목소리를 듣고 찬양하는 찬양의 그 목소리를 찬양을 기억하게 되고, 어머니 아버지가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보여줄 때 자녀들이 기도하는 그 모습을 어, 배울 수 있습니다. 물론 저처럼 <laughs> 말씀드리지만 저처럼 어린 아이들처럼 어릴수록 엄마 아빠의 모습을 더 깊이 기억하지만 여러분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사십 대, 오십 대 어, 자녀들도 어, 뭐 좀 늦었다라는 생각도 많이 하시겠지만 여전히 여러분들이 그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특별히 힘든 상황 속에서 아니면 우리 자녀들의 그 앞길과 혼사와 취업과 또 이런 것들을 위해서 여러분 끝 끝까지 어, 자녀들 앞에서 또 때로는 새벽에 이른 새벽에 나와서 기도할 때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할 때 자녀들이 물어보죠. 엄마는 뭐하러 새벽 그 새벽에 기도하러 나가냐? 어? 그 엄마는 뭐 뭐가 좋아서 이렇게 항상 하나님을 섬기냐라고 물어보지만, 지금은 그렇게 물어보지만 어느 때가 되면 엄마가, 내 어머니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고 어떻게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줬는지 그 모습을 보고, 보게 되고 기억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나중에 자녀들이 자, 언제, 지금은 아니다 하더라도 언젠가 자기들이 그러한 때에 똑같이 부딪히게 되겠죠. 힘들고 외롭고 또 타지에 나가서 힘들 때 우리 어머니가 어떻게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고 우리 어머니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 모습을 기억하게 되는 거예요. 어머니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가 직장에 나가서 맨날 돈만 벌어왔다가 아니라 힘든 그 순간에서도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을 의지하셨지라는 그 모습을 기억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신앙에 전수되는 비결이겠죠. 여러분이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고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내가 이렇게 세상을 살아왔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섬겼다라는 여러분의 신앙의 그 모습들을 여러분 자녀들에게 끊임없이 보여주시고 항상 눈물을 흘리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그 기도를 어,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그것이 정말로 중요한 우리 내적인 이 신앙의 그 성벽이 세워지는 길이겠죠. 그리고 훗날에 그 자녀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배우자를 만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제가 보면 제가 이렇게 오래 이렇게 대신방을 쭉 하면서 참 우리 교회에서도 많은 분들이 자녀들이 어, 혼외 그렇게 결혼을 시켜야 되는데 결혼을 못 해가지고 그 기도의 제목이 어, 굉장히 각 가정에 뭐 우리 각 구역마다 한 오십 퍼센트는 그 기도의 제목이 나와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어, 세상에 아무나 아무나 가서 만날 수도 있는 것도 아니죠. 우리 자녀들이 교회 아니면 배우자를 만날 만한 기회도 또 없어요. 그런데 교회에서는 어떡합니까? 교회에서는 또 못 만나게 하는 그런 분위기. 그럼 도대체 어디 가서 배우자를 만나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세상에 나가서 세상 사람 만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참 안타깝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 또 내적인 성벽이 무너지게 되죠. 그래서 자녀들이 이 믿음의 배우자를 만날 수 있도록 우리 부모는 끝까지 기도해 주는, 그게 우리의 기도, 기도의 제목이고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평생을 이곳에서 하나님을 섬겼던 것처럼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 만나고 신실하게 하나님 섬기고 하나님의 은혜와 유업을 누리기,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 같이 읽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와 같이 그들에게 이방 사람을 떠나게 하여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을 세워 각각 자기의 일을 맡게 하고 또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느헤미야는 마지막까지 모든 것들을 온전히 하나하나 다시 세우고 또 다시 한번 갱신하는데 온 힘을 다했지요. 특별히 사람들을 세우는 일에 힘썼습니다. 제사장과 레위, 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온전히 세웠지요. 누구일까요? 이 교회에서 어떤 봉사자를 세운 것, 세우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 자녀들을, 또 우리 남편과 우리 아내들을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우는 것이 이 개혁의 마지막 과업입니다. 어, 여러분의 자녀들 또 이웃들을 위해서 끝까지 수고하고 섬겨서 그들의 신앙에 온전히 세우고 또 하나님 나의 수고를 기억하옵소서, 기억하옵소서라는 이 기도가 여러분의 마지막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기도, 어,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끝까지 부끄러움 없고 충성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또 하나님께 칭찬받고 인정받고 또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사랑하는 우리 인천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느헤미야가 정말로 어려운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이 하나님 나라의 이 성벽을 세우고 온전히 신앙의 모습들을 세웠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인천중앙교회 모든 성도들, 성도들 특별히 어, 이 인천중앙교회라는 이 외적인 성벽, 특별히 우리 교회가 또 새 성전을 건축할 때 우리가 물질로 또 여러 가지 기도로 또 헌신으로 이 새 성전을 세우는 것처럼 하나님 함께 우리 교회 또 우리 가정에 또 내적인 성벽도 다시 돌아볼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가 세워질 수 있도록 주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저들을 지도하는 우리 교역자들과 또 교사들에게 은혜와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시며, 특별히 우리 가정에서는 우리 장성한 또 우리 자라나는 우리 자녀들 역시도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도록 끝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 세대에서도 하나님을 알고 어, 이들이 어, 그들이 이곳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우리 인천중앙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될수록 주님 붙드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